안녕하십니까, 홍원항 털보네입니다. 오늘은 4월 12일 금요일. 오늘도 물건이 어느 정도 있네요. 어제랑은 제가 목소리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쇼츠로 올렸었는데 오늘은 물건이 좀 나와가지고 찬찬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꽃게, 뭐 도다리 아시는 분들은 아니까 이렇게 가면서 볼게요. 장대도 좀 나왔네. 아구, 저쪽 갑오징어. 오늘도 아구가 많네요. 도다리.
벌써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
이렇게 가니까 간재미도 있고요.
유튜브 올리나?
예.
아이, 사장님.
장대. <laughs>
안녕하세요.
33번 사장님입니다. <laughs> 꽃게도 이렇게 줄 맞춰서 세워놨고, 우럭, 농어도 있고요. 갑오징어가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다음 살이나 다다음 살이부터는 좀 이제 갑오징어 나올 것 같네요. 갑오징어 사이즈 보세요. 자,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 자, 엄청 좋죠, 사이즈. 아직까지는 비싸요. 이제 나오기 시작해갖고, 저거면은 한 상자 경매가가 한 10만원 넘어갈 것 같네요. 10만원이 훨씬 넘어갈 것 같은데, 오늘 금요일이고 하니까 어제랑은 또 틀려요. 그날그날 나오는 거에 따라서 가격이 틀리니까. 자, 아구밭, 이쪽도 아구, 홍어, 농어도 있고요. 이쪽도 아구밭들이고. 드디어 봄철. 광어 보십시오, 이거. 아, 8kg 나가겠네. 광어들, 이쪽 저기 홍어들, 꽃게, 갑오징어도 있고요. 얼추 이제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아구가 한 70%? 꽃게도 오늘 이렇게 많이 나왔고요.
자, 아마 오늘부터 그물 빼기 시작했으니까 내일까지는 물건이 조금, 이번 주말 일요일까지는 물건이 조금 어느 정도 있으는 갈 것 같아요. 이제 내일 나오면은 여기서 이제 딱 반절, 이제 반절 없어질 거예요. 반절. 왜냐하면 그물들을 반절씩 빼니까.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여기까지만. 저도 이제 배가 들어올 시간이라, 배, 아따, 갑오징어 엄청 좋다 진짜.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여기까지만 올릴게요.